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탑의 리브.
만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동대문 카포스토어에 와서 여러분들을 위해 초보자가 신으면 입문자.
입문자, 초보자분들이 신으면 좋을 만한 가성비 좋은 축구화를 저희가 오늘 한번 추천해드리려 여기 카포스토어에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가성비 좋은 축구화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이야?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뭐 한번 잘 골라봐. 출발할까요?
한 10만 원대 선에서 최대한 가성비 있는 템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M4라는 모델 자체가 옛날에 호나우지뉴 선수가 신었던 모델이기도 하고 한 10만 원대 적당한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중학교 때 즐겨 신었던 이 TM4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제품 중에서는 이 머큐리얼이 베스트셀러인데 이 발목 있는 제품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완전 가성비.
솔직히 미즈노랑 일본 거잖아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지만 진짜 가성비 축구화입니다. 근데 모렐리아 네오 동양인에 맞춰서 나온 정말 편한 그런 축구화입니다. 천연 가죽.
축구 실력이 그 차면 들어.
요즘에 퓨마 퓨처가 핫한데 여기 딱 진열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메인 모델입니다. 퓨마에서 요 퓨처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나도 여기 그리즈만처럼. 차이 없어요? 저랑 다르지 않아. 자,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엄청난 녀석들을 가져왔습니다.
아이 무슨 고르는데 이렇게 하루 천년이 걸리냐 진짜.
일단 제 친구들은 키가 커요. 일단
발목이 있는 것들을 제가 고르지 않는 이유를 나중에 설명해.
트렌드에 민감하지 못한 친구라 가지고 제가 트렌드에 민감한 녀석들로.
트렌드를 너무 따라가면 안 됩니다. 발은 정말 편안하게, 발이 편안해야 장수한. 늦게 오셨으니까 먼저 하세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친구는 퓨처 넷핏 5.3. 말씀드리고 싶은 점 한 가지가 뭐냐면 카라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최상위 등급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감성을 10만 9천원으로 그리즈만이 된 느낌을 딱. 그리고 이 친구들이 다 HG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동그란 폼, 뭐 맨땅이나 인조잔디에 특화된 스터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디자인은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니야.
요게 나오고 나서 퓨마의 매출이 엄청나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렌드를 몰라요, 이 친구는. 네.
저는 사실 환공포증이 있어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많이 들어간 걸 보면 오우 막 이미 막 긴장돼. 막 경기장 들어갈 때 이거 보면 자, 저도 비주얼적인 측면으로 갔을 때는 무조건 머큐리얼 베이퍼 HG라서 인조잔디도 가능하고, 그리고 비주얼적인 걸 원하시지만 이제 이 가격대에 이런 비주얼에 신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머큐리얼 베이퍼를 추천해드립니다. 색깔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얘가 얼마죠?
섹시하잖아요, 일단.
얼마예요?
섹시. 이거 99,000원입니다, 일단.
아, 99,000원.
네, 일단은 10만 원을 넘지 않고요. 딱 그 이전.
그래서 저도 머큐리얼을 하나 골라왔습니다. 근데 제가 고른 머큐리얼은 이 발목 카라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카라가 빠지면 서운해요. 요즘에서 최상위 등급 모델에는 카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 감성을 10만 9천 원, 10,000원만 추가하면 카라 있는 축구화를 이제 느껴볼 수 있습니다.
카라가 있으면 신고 벗을 때 너무 불편해. 이거를 신을 때 하루 종일 막 그 구두 굽 있잖아요. 이거 넣는 거, 이거 들고 다니셔야 돼요. 축구하러 가는데 어떻게 이걸 들고 다녀?
발이 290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카라 달린 축구화를 선호하는데 약간 발목까지 딱 달라붙어서 감싸주는 느낌? 저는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부상을 방지해준다던가 사실 그런 효과는 없습니다.
취향 차이니까.
네.
그래서 저는 또 다른 축구화, 돈을 좀 더 내가 지불하고 좀 더 편하고 좀 더 간지나는 축구화를 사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 TM4 축구화 제가 추천드립니다. 이 축구화는 14만 9천 원이에요.
14만 9천 원이면 많이 쓰셨네.
네. 아니 근데 여기서 지금 4만 원만 더 투자하시면,
근데 4만 원만 더 추가할 바에는 이왕 쓰는 거
내 지금 통장에 15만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더 쓰냐고.
부모님한테 5만 원만
학생들은 그럴 수 있어. 달라고.
직장인은 할부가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중학교 때 박지성 선수가 한참 신었을 때 처음으로 좀 최상위급 모델을 신은 게 이 TM4. 아, 정말 편하고
편한 건 인정. 패싱 이런 거에 최적화되어 있는.
조금 뭐 미드필드 보시는 분들이 신으면 좀 좋을 만한 그런 축구화입니다. 생각보다 옛날엔 좀 무거운데 지금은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요. 거의 뭐 머큐리얼 베이퍼하고 견줘도 될 정도로 가볍고,
내가 보기에는 머큐리얼하고 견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인정. 근데 나도 머큐리얼 좋아해서. <laughs>
제가 요번에 또 보여드릴 축구화는 프리데터. 요즘에 막 돌기 빡 해가지고 한창 핫한 프레데터 뮤테이터라는 축구화인데, 근데 아쉬운 점이 얘는 돌기는 없어요. 진짜 무늬만 있는 정도? 딱 잘 빠진 이 바디라인, 그 감성을 10만 9천 원에
성능이 좋아해, 성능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카라가 달렸다 그러면은 이 브랜드에서 신경 쓴 거거든요. 또 요거는 HG가 아니라 멀티그라운드라고 해서 MG인데 아예 인조잔디와 맨땅을 겸용할 수 있게 처음부터 멀티그라운드라는 포지션으로 만들어진 축구화입니다. 10만 9천 원에 포그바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으면서 건강까지.
가성비 좋은 거 골라오라 했더니 뭐 멋있는 것만 들고 와가지고.
아니,
저는 그래서 정말 정말 편한 축구화, 내 발에 맞는 축구화, 동양인에 맞는 축구화, 바로 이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입니다. 자, 좀 미즈노란 브랜드가 좀 시국이 시국인지라 조금 그렇긴 한데 진짜 정말 편한 축구화로 솔직히 유명한, 인정하시죠? 근데 미즈노 신어보셨나요?
네, 그건 인정합니다. 아, 신어보았죠.
저도 선수 시절 때 너무 즐겨 신었던 축구화이고, 일단 이 미즈노 신발 자체가 발폭이 이렇게 넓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신으면 정말 편한 축구화예요. 또 가볍기도 머큐리얼 베이퍼만큼 가벼워요, 네오가. 굳이 단점을 꼽자면 여기 앞에 코가 조금 잘 까진다는 점, 그 점만 빼면 정말 모렐리아는 완벽한 축구화입니다.
그래서 얼마예요?
15만 9천 원입니다. 10만 원 중반대에 이렇게 완벽한 축구화를 살 수 있다면 솔직히 이것이야말로 가성비 아닌가?
근데 차라리 5만 원을 더 주면은 모렐리아 네오 최상위 등급을 살 수 있어요.
야, 그런 식으로 따지면 이거 가성비 축구화를 신은 거야. 아니,
그러면 이제 6개 딱 고르셨잖아요. 추천해주고 싶다. 한 top 1 하나씩만 골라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부터 우선 골라본다고 하면은 저는 요 프레데이터 20.3 멀티그라운드 요 녀석으로 저는 골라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모델들을 뽑은 게 멋도 멋인데 동호인분들은 진짜 인조잔디에서 차시다가 부상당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잔디에 스터드가 물려서 방향전환을 하거나 이럴 때 무릎이나 발목 이런 관절이 부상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스터드가 너무 좋게 잘 나왔어요. 인조잔디에서 축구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요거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좋은 축구화인 걸 인정하지만 입문자들이 선택하기에 정말 좋은 축구화는 바로 이 미즈노입니다. 동양인 분들을 맞춰서 나온 그런 축구화이기 때문에 천연 가죽이고 천연 가죽에 인조잔,
천연가죽? 좋습니다, 여러분. 내 발에 쫙 맞고 금세 편해지지만 그만큼 쉽게 늘어난다는 점, 인조가죽은 그만큼 짱짱하고 오래간다는 점.
이걸 신었을 때 안 맞으면 다시 이걸 사야 된다는 점, <laughs> 그거를 잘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처음에 고를 때 위험성이 없는 축구화, 그랬을 때 바로 이 미즈노 축구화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간간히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장비랑 축구화 이런 것들 설명도 하고 이 리뷰도 해볼 건데요. 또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주관적으로 이렇게 축구화를 골라봤는데 처음 입문을 하시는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왕 이렇게 된 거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한 개 하죠. 그냥 미즈노 대 이 아디다스 프레데터 투표를 해서 문제 없지.
괜찮겠어?
그래가지고 이긴 사람이 고른 축구화를 진 사람이 구독자분한테 선물해 주는 걸로.
근데 조금 불리한 것 같아 이거.
아, 뭐 옆에 있는 걸로 바꿔도 돼.
오늘의 취지인 가성비 축구화.
오케이. 뭐 그건 구독자분들이 판단하실 거니까.
네, 그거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한 개 선물하는 걸로.
댓글에다가 어떤 축구화가 더 마음에 드는지 써주시고요.
저는 일단 기호 1번.
왜 네가 1번이야?
그래 네가 1번 하고 싶으면 해.
기호 1번 모렐리아 네오입니다.
<laughs> 네, 기호 2번 더투탑의 2번 프레데터입니다.
저희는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이었습니다.
더투탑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제가 가격 잘못 말했습니다. 이게 10,000원, 11만 9천 원이네요. 10,000원 추가됐습니다.
아씨, 장난해? 난 이거 15만 9천 원이라고 했는데.
Didn't even get to cross.